힘과 겸손, 그 조화. 떡국에는 정말로 나이가 들어있었다. 떡국. 떡국에는 나이가 들어있어 설날 떡국을 먹으면 나이를 먹는다. 얇게 잘린 가래떡 하나하나엔 노랗게 고개 숙인 뼈의 겸손이, 소고기를 우려낸 국물에는 대초원을 누비던 들소의 힘이, 세월 속에 잘 발효된 간장에는 저들을 조화시키는 지혜가 있다. 떡국. 여러분 오늘 떡국 몇 그릇 드셨나요? 어릴 적에 나이를 빨리 먹고 싶어 떡국을 두 그릇 세 그릇 먹기도 했었는데 이제는 한 그릇이나 아니면 아예 먹고 싶지 않다. 정말 떡국을 얼마나 먹느냐에 따라 나이도 함께 먹을 수도 안 먹을 수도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렇다면 사람들은 왜 떡국을 먹으면 나이를 먹는다고 할까? 도대체 떡국에 뭐가 들어있기에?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니 떡국에는 정말 나이가 들어있다. 떡국 한 그릇엔 사람이 나이를 먹어야 알 수 있는 중요한 것들이 골고루 들어있었다. 사람은 누구나 젊은 시절이 있었지만 모두들 나이를 먹으면 늙어가니 세상엔 재물과 명예 같은 다양한 명제가 있어도 젊음과 늙음만큼 큰 명제는 드물 것이라 생각한다. 젊음과 늙음은 우리 모두의 당면 현실일 뿐 아니라 좀 더 확장하면 결국 삶과 죽음까지도 연결되기 때문이다. 젊음은 힘과 정열을 표상으로 하여 세상을 변화 발전시키는 원동력이라면 늙음은 만족과 겸손을 표상으로 하여 대자연에 순응하고 안정을 도모하는 제동기라 할 것인데 세월은 그 둘을 적절히 조화시키며 돌아오고 떡국에는 그 모든 것이 다 들어있다. 소고기를 우려낸 국물에는 대초원을 누비던 들소 힘이 들어있고 얇게 잘린 가래떡 하나하나엔 노랗게 고개 숙인 뼈의 겸손이 들어있고 거기다 마지막으로 뿌려지는 잘 발효된 간장에는 저 둘을 조화시키는 세월의 지혜가 들어있다. 떡국을 먹으면서 그 의미를 한번 되새겨본다면 헛나이 먹는 일은 없을 것이다.